네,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. 박형준 시장님께 여쭙겠습니다.
네.
예, 비아이 실사가 성황리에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실사 준비로 부산시 또 엑스포 유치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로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. 어, 시장님, 요번 실사에서 부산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었고 또 생각했던 대로 실사단에서 잘 어필이 됐는지 이렇게 간단하게 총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우선 부산이 그 완벽하게 에, 엑스포를 유치할 준비가 돼 있다는 것을 인프라나 접근성이나 또 여러 문화, 환경 어, 이런 쪽에서 보여드리고 싶었고 어, 그 점은 충분히 어필이 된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어, 케르켄테스 그 사무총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부산의 가장 큰 셀링 포인트는 셀링 포인트는 에, 시민들의 열정, 어, 그리고 국민들의 열기였다 하는 그 점에서 모든 평가가 녹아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어, 이번 실사단 일정 보면은 그 엑스포 소주제들을 좀 잘 드러내는 그런 일정을 구성을 했다고 보이는데요. 그러니까 처음에 갔었던 그런 을숙도 생태공원, 자연과의 지속 가능한 삶, 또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인류를 위한 기술, 또 유엔 기념공원 같은 경우에는 전쟁을 딛고 선진국으로 그렇게 도약한, 어, 한국이 국제협력에 기여할 수 있는 돌봄과 나눔의 장을 상징하는 곳이었으니까요. 실사단도 그런 함의를 충분히 느꼈기를 바랍니다.
네.
어, 특히 을숙도 생태공원 실사단 첫 방문지로 정했다는 것은 그만큼 요 부산 엑스포, 부산시에서 강조하고 싶은 게 자연과의 지속 가능한 삶이 아니었나, 그러니까 생태의 중요성을 강조하고자 했던 걸로 보이는데요. 근데 실사단의 반응을 조금 보면 그 이번 현지 실사에서 돌봄과 나눔의 장이라는 부산 이니셔티브에 대해서는 평가가 굉장히 후했지만 요 자연과의 지속 가능한 삶은 좀 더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실사단이 분명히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. 그 말씀 주신 케르켄테즈 사무총장 같은 경우에는 기후변화 위기 대응에 대한 해법을 더욱 좀 전면에 내세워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냐. 그리고 부산 유치가 확정된다면 더 깊고 다양한 의견을 듣고 확장하길 바란다라고 강조를 했는데요. 실사단이 을숙도 생태공원 첫 방문지로 정하면서 의도했던 바와는 조금은 약간 다른 평가가 나온 것 같아요. 이 부분 굉장히 아쉬운데 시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음, 그 부분은 <clears throat> 맥락과 연관지어서 봐야 되는데, 에, 실제로 에, 실사단이 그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의 대한민국이나 부산 준비가 부족했다고 이 평가를 한 것은 아니고요. 그 부분을 더 강조할 필요가 있다라는 맥락에서 평가를 한 것으로 저희는 이해를 합니다. 아, 그 을숙도 방문에서나 어, 저희가 그, 혀, 어, 그 엑스포 부지로 선정돼 있는 북항 일대를 저희가 넷째로 어, 부지로 한다는 그런 계획에 대해서는 어, 상당히 그, 어, 고개를 끄덕이는 분위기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그 을숙도 관련해서는 실사단은 이제 기후변화 위기 대응의 해법에 좀 더 무게를 둔 것 같아요. 이렇게 쭉 그 평가를 한 거를 보면. 그래서 실사단을 비롯해서 국제사회가 부산 엑스포 주제인 이 인류의 미래에서 주목하는 게 바로 기후변화가 아닌가라는, 어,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 그 앞으로 이제 칠 개월 정도 남았으니까 그 과제를 좀 기후변화에 조금 더 집중을 하는 게 아마 좀 더 좋은 평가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실사를 통해서 과제가 조금 더 명확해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 자연과의 지속 가능한 삶이라기보다는 실제로 이렇게 기후변화 위기에 대해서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가 어떤 해법을 제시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좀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제안을 드리는 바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기후변화 핵심에 이제 탄소 중립이 있는데, 그러면 당장 이달 초 정부가 발표한 탄소 중립 기본 계획은 산업계 탄소 감축 목표를 대폭 완화해주면서 조금 이게 글로벌 탈탄소 흐름에 역행한다는 그런 비판의 목소리가 있으니까, 그러니까 그걸 잘 감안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부산 또 대한민국의 구체적인 정책이 기후변화 대응에 얼마만큼 진정성 또 실효성을 가지고 있느냐, 그걸 국제사회에 좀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시장님 동의하십니까?
네, 기후변화는 저희 제일 주제로 돼 있기 때문에 예, 강조를 할 것이고요. 저희가 유엔 해비테트의 Floating Island도 기후변화에 대한 첫 번째 예, 파일럿 그 사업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기후변화에 대한 대한민국의 대응 또 기후변화의 플랫폼, 솔루션 플랫폼으로서 이공삼공 엑스포를 충분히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얼마 전에 부산일보에 요 엑스포 관련된 그런 흥미로운 칼럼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다양한 인간, 다양한 인간의 얼굴을 한 민주적 수평도시 부산이라는 그런 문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 칼럼 짧게 읽어드리면서 그 구체적으로 앞으로 조금 계획 같은 거 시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칼럼에 어떻게 돼 있냐면요. 부산은 개발과 보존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자연과의 지속가능한 삶의 최전선이다. 부산이 보여주려는 세계의 대전환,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항해, 어쩌면 지금부터일지 모른다. 신산스러운 근현대사를 딛고 오늘의 번영을 이룬 부산은 환경 갈등과 분쟁의 조정을 통해서도 못지않은 부산 이니셔티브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다. 사막에 세우는 획일적인 수직 도시에 맞서는 희로애락 다양한 인간의 얼굴을 한 민주적 수평도시 이공삼공 엑스포를 향한 부산의 진보는 거침없이 계속되어야 한다. 네, 구체적으로 계획 말씀해 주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그 칼럼의 내용은 우리 부산이 지금 추구하는 방향과 아, 일맥상통을 합니다. 그리고 그런 어, 이 수평도시라는 개념이 어떤 취지로 썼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, 보다 민주적이고 보다 개방적이고 또 어, 보다 미래지향적인 예, 그런 도시로 어, 부산을 예, 끌고 가고자 하는 예, 의지는 저희가 확고히 갖고 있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
예, 수고했습니다. 다음 우리 전봉민 의원님.